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월 팔일 수요일입니다. 아, 오늘 하루도 우리 주님의 자녀로서의 그 거룩을 지켜나가는 복된 믿음의 가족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제목은 핍박을 뛰어넘는 복음의 능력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사 장 십삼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들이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하게 말함을 보고 그들을 본래 학문 없는 범인으로 알았다가 이상히 여기며 또 전에 예수와 함께 있던 줄도 알고 또 병 나은 사람이 그들과 함께 서 있는 것을 보고 비난할 말이 없는지라. 명하여 공회에서 나가라 하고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할까? 그들로 말미암아 유명한 표적이 나타난 것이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알려졌으니 우리도 부인할 수 없는지라. 이것이 민간에 더 퍼지지 못하게 그들을 위협하여 이후에는 이 이름으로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게 하자 하고 그들을 불러 경고하여 도무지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하니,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하니, 관리들이 백성 때문에 그들을 어떻게 처벌, 처벌할지 방법을 찾지 못하고 다시 위협하여 놓아주었으니 이는 모든 사람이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림이라. 이 표적으로 병 나은 사람은 사십여 세나 되었더라. 사도들이 노임에 그 동료에게 가서 제사장들과 장로들의 말을 다 알리니 그들이 듣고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 높여 이르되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신 이시여, 또 주의 종 우리 조상 다윗의 입을 통하여 성령으로 말씀하시기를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족속들이 허사를 경영하는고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리들이 함께 모여 주와 그의 그리스도를 대적하도다 하신 이로소이다. 과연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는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과 합세하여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거슬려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르러 예정하신 그것을 행하려고 이 성에 모였나이다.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보시옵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옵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더라. 비기를 다음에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핍박을 뛰어넘는 복음의 능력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은 베드로와 요한 두 사도에 대해서 유대인의 최고 의사결정기구인 산헤드린 공회에서 이 두 사람을 협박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어, 이 협박에도 불구하고 이 협박 앞에서 사도들은 담대히 말하고 있었고, 더 나아가 이 산헤드린 공회는 무척이나 조심스럽게 이 사도를, 사도들을 협박하면서 풀어주게 되는 내용이 오늘 이 본문의 내용이지요. 그 내용을 조금 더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산헤드린 공회에서 제자들에게 협박하는 내용이 무엇입니까? 십칠 절 말씀 보십시오. 그들을 불러 경고하여 도무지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하니. 이미 일어난 기적과 역사는 어쩔 수 없다 하더라도 더 이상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 어떤 것도 말하지 말라 말하는 것을 금하게 하였다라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이 그 당시 산헤드린 공회라는 것은요, 당시 유대인들의 최고 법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산헤드린 공회 의장은 대제사장이 이 의장직을 맡고 있고요. 약 칠십여 명의 이 장로들과 유지들이 모인 곳입니다. 여러분, 이곳에서의 결정은요, 생명을 취할 수 있는 권한이 있고요. 유대 사회에서 강력한 힘을 발휘하는 그런 곳이 바로 이 산헤드린 공회였습니다. 이들이 제자들에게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들의 요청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다시는 말하지 말라. 여러분, 이 내용을 그냥 쉽게 보아서는 안 되는 말씀이에요. 이 말은요, 이 말에 따르지 아니하면, 따르지 아니하는 자는 죽을 수도 있다라는 그런 파워와 그런 엄청난 압박이 있는 이야기란 것입니다. 이런 환경 가운데 사도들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십구 절 이십 절 말씀 제가 읽을게요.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하니. 여러분, 이 대답을 시간이 지난 다음에 이 산헤드린 공회 사람들이 없는 데서 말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모임 가운데, 쉽게 얘기하면 그들의 면상 앞에서, 강력한 고난을 가지고 있는 그들 앞에서 나는 사람의 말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겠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이렇게 그들의 요청을 그 자리에서 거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사도들의 담대한 고백과 선포를 우리는 주목해야 할 것입니다. 이들의 삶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고 자신의 목숨과 바꿀 수 없는 것, 바로 예수님, 그 예수님의 이름을 선포하는 것이 그들에게는 그 어떤 것보다도 가장 소중하고 가장 중요한 것이라는 것을 자신의 목숨을 걸고 표현하고 이야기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나는 이 일에 목숨을 걸었습니다 라고 이런 말을 한다면 이 일은 그 일이 그에게 어떤 일인지 우리가 구체적으로 알지 못한다 하더라도 가장 고귀한 일, 가장 가치 있는 일, 가장 소중한 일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처럼 오늘 사도들은 이 예수님에 대해서 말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는 그 모든 것을 자신의 생명보다 더 소중히 여기, 여겼기 때문에 여러분, 그들 앞에서 나는 그렇게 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담대히 얘기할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또 저와 여러분에게 이 예수님은 어떤 존재가 되는지, 어떤 의미가 되시는지를 잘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의 그 은혜, 주님의 그 이름, 주님이라는 그 가치를 가장 가장 소중히 여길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 말은요, 우리의 삶 속에서 우선순위와 또 이어지게 됩니다. 그 예수님을, 그 예수님의 이름을 가장 소중히, 가장 가치 있는 것을 우리가 누리고 생각하고 있다면 우리 삶의 우선순위, 그 어떤 것도 예수 그리스도와 그 이름 앞에 앞설 수 없다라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오늘 본문은 이렇게 풀려난 사도들이 동료, 어, 믿음의 성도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들에게 가서 모든 상황을 다 알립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를 들은 성도들이 함께 기도하는 것이 바로 이십사 절부터 삼십 절까지의 내용입니다. 이십사 절을 보십시오. 그들이 듣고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 높여 이르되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신 이시요. 이십사 절에 소리를 높여 이르되 기도하는 행위에 대한 그런 표현입니다. 그들이 들은 이야기는 사도들을 협박한 것이고 그들이 두려워 처벌할 방법을 찾지 못하자 말로만 협박하고 풀어준 그 사건을 그대로 이야기하였겠지요. 그러자 이 이야기를 들은 성도들, 동료들은 하나님께 소리 높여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이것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습니까?
이 본문의 이십오 절, 이십육 절 기도는요, 시편 이 장, 아, 시편 이 편 일 절, 이 절을 인용하면서 기도한 내용인데요. 읽어드릴게요. 또 주의 종 우리 조상 다윗의 입을 통하여 성령으로 말씀하시기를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족속들이 허사를 경영하였는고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리들이 함께 모여 주와 그의 그리스도를 대적하도다 하신 이로소이다. 하나님께서 성령님을 통하여서 그리스도의 수난을 예언하셨고 그 예언대로 헤롯, 빌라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합하여서 합력하여서 그리스도를 대적하였음을 회고하고 있는 내용이죠. 놀랄 일이 아니라 이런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이미 성경을 통하여 예언하신 내용들이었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하여서 그들은 어떻게 기도합니까? 기도의 핵심적인 내용이 이십구 절 삼십 절이에요. 읽겠습니다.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보시옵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옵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더라. 이십구 절, 삼십 절 이 핵심적인 내용이 여러분 무엇입니까? 하나님, 지금도 이러한 위험이 우리 앞에 있는데 하나님, 우리를 살펴주십시오. 핍박 중에서도 담대하게 우리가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전하게 해 주십시오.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 전할 때에 하나님의 역사가 있게 해 주십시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 이들의 이십구 절 삼십 절의 이 기도의 내용의 핵심이라는 겁니다. 사도들뿐만 아니라 풀려나온 사도들의 이야기들은 성도들이 마음으로 결단하며 하나님 앞에 마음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에게도 이러한 핍박이 있을 것인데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하게 그리스도의 이름을 전하게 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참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사도들이나 그 동료들이 똑같은 마음으로 똑같이 믿음의 화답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문제 앞에서, 어려움 앞에서, 장차 그들에게 닥칠 핍박과 고난 앞에서 동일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엎드렸다라는 것입니다. 문제 앞에서 함께 모여 같은 마음으로 기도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증거하는 이 일에 포기하지 않게, 또 박해 앞에서 담대하게 말할 수 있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 그들의 기도 내용입니다. 핍박, 박해, 영적 도전들 앞에서 우리 믿음의 성도들은 여러분 어떻게 반응해야 할까요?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세월이 가면 갈수록 신앙과 믿음의 표시와 색채를 보이는 것이 여러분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담대히 모든 성도들이 이 신앙의 아름다운 이 반응을 보면서 우리도 아름다운 반응, 아름다운 믿음의 하모니를 내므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드러내는 데에 함께 쓰임을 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상황과 환경과 여건들 가운데 우리에게 다가오는 수많은 일들, 그것이 좋은 일이든 그것이 나쁜 일이든 여러분 우리가 드러내야 할 것은 예수 그리스도라라는 것입니다. 사도들과 그들의 동료들이 함께 모여 기도하며 같은 믿음과 같은 힘을 주실 것을 기도하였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그렇게 기도하고 그렇게 예배하고 우리의 입술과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우선순위와 우리의 셀과 우리의 모든 믿음의 공동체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핍박이 온다 할지라도 그리스도의 이름을 전할 수 있는 복음의 능력을 나타낼 수 있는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도들이 참으로 말하고 표현하기 쉽지 않는 그 산헤드린 공회 앞에서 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하는 그 명령 가운데 그 자리에서 담대히 우리는 하지 아니할 수 없다라고 고백하며 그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드러낸 것처럼 하나님 우리에게 이런 담대한 믿음을 우리에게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형통함 속에서도 또는 핍박 속에서도 때로는 가난 속에서도 때로는 문제 속에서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드러내게 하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드러낼 때에 하나님, 세상에 줄 수 없는 하늘의 위로와 평안과 기쁨을 누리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살아가기 위해 성령의 충만한 은혜가 우리에게 필요하며 또 이 성령의 충만하심으로 우리의 갈 길을 친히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행하실 주님을 신뢰하며 살아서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